살다 보면 가끔 그런 일을 겪곤 합니다. 학교에서 방귀 뀌었는데 다행히 아무도 못 들었다던가, 치과에서 충치치료 받다가 긴장해서 몰래 방귀 뀌었는데 다행히 냄새가 안 난다던가, 이러한 천운이 따르는 일들이 가끔 우리에게 찾아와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. 지금 제가 바로 그런 일을 겪고 있습니다.
지금입니다. 영상
영상 편집하면서 방귀 뀌어도 여러분들께 절대 안 들키지 아니라 저의 덱조합이 운 좋게
이 상대의 모든 포켓몬의
하드 카운터 이기 때문이죠. 방금 검색해서 찾아보니까 상대 블래키는 공격력 14, 방어 15, 체력 14에 블래키라 상대가 정말 열심히 키웠을 것 같은데 에게 너무 쉽게 털려서 제가 오히려 안타깝네요.
방금 X-Raj
게다가 저 뚠뚠한 오리배한테 이 정도로 비빌 줄은 몰랐는데 정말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
게다가 어차피
어차피 뭘 맞든 X-Raj resist를 쉽게 아무 생각 없이 한번 맞아주고 철분빔 한방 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방귀 뀌어도 들키지 않는 하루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.
버티니.
레알 쿠쿠루 빙뽕.